2023 양평 전국 실업유도 선수권대회 여자 일반부 마이너스 63kg급 우승자 고창군청 김혜빈 선수 모셔봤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 우승하신 거 정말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우승하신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오늘 그냥 매 시합마다 계속 운이 너무 좋아서 입상할 수 있었습니다. 우승할 수 있었습니다.
네, <laughs> 겸손한 한마디 잘 들었습니다. 네, 결승전에서 절반으로 지고 있다가 한판승으로 역전을 하셨는데요. 그때 상황 어떠셨나요?
점수를 뺏기고 나서 왠지 시합하는데 할 수 있을 것 같은 확신이 들어서 더 해봤는데 그렇게 좋게 한판승을 낼 수 있었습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 네, 이번 대회 이후에 앞으로의 계획과 목표가 궁금합니다.
이번에 운이 좋아서 우승을 했는데 이제 계속 운도 그렇고 제가 더 열심히 해서 완전히 정상에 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네, 응원하겠습니다. 네, 다시 한번 오늘 우승하신 거 정말 축하드리고요. 네, 인터뷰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지금까지 여자 일반부 마이너스 63kg급 우승자 고창군청 김혜빈 선수 모셔봤습니다.